야, 그거 다 올라가나?
바위는 최강자지. 아, 오른다. 뒤에 이너폰 좀 빵빵한 넣어야겠네요. 요.
펌프가 살아있잖아.
오.
요.
원중이한테 간다.
제발! 그래! 그래!
오지마, 나는 건드렸다.
<laughs>
앞으로 당겨, 앞으로 당겨!
자자자자자.
이거 그림 아이가?
자자자자자.
오.
자자자, 살아있다.
우와, 좋네.
어휴, 뭐 그냥 가는데.
아헤이.
한번.
아, 우리도 <laughs> 그래요? 식사해요, 식사. <laughs> 커피 한잔 내요, 커피 한잔 내.
커피 당겨놔요.
기다려요!
갑니다.
아니야, 이제 곧 이제 근처에, 근처. 이제 다 왔어요.
아!
예.
범퍼 날개 부숴버려야겠다.
지금 뭐, 차 지금 박살나고 있습니다, 요즘 여러 대. 여러 대 박살납니다, 지금.
내 뭐 전선 하나 빠져있노.
더 와서 올라가야 돼요. 그리고 더 와서. 너무 굴러 먼저 간다.
헬기행 전에 그 계단, 예, 그렇죠, 그렇죠.
좀 더 와요.
원래 구를 때가 있는데, 그 굴렀어요.
더 올라가야 더. 더 올라가야 예, 꺾어 이제. 오케이, 오케이.
배터리 없어졌다.
오케이.
배터리 없어져? <laughs> 배터리가 없어져.
휴대폰? 아닌데.
아니.
보조 배터리?
상태.
배터리가 없어져?
빨리 갔다 올라.
있나 한번 보고.
별별 희한한 일이 많이 있네.
빠졌네.
그렇죠, 그렇죠. 올라와야지.
선수 배터리 왜 있어, 혼자 거기.
아이, 뭐, 아마추어도 아니고 그냥 올라가지, 이 정도는 뭐.
아마추어.
예, 아마추어, 왜 갑니까, 형님?
아마추어.
형님, 왜? 어허!
오!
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. 이거 아닙니까?
예.
그렇지, 그렇지.
현재 배터리.
땡기고, 앞차 땡기고, 앞차 땡기고. 어이. 아, 나도 가고 싶다.
진짜 직접 올라가라.
알겠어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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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올라가고.
자, 빨리. 괜찮아.
오!
된다카이. 된다카이.
괜찮아, 안 되잖아. 그럼 쉽게 가네.
요와, 요와. 저 옆으로.
아, 볼트다.
뛰어, 뛰어.
올라, 올라. 이야. 야, 살려주네.
아니, 그씨 영상 나와 찍고 있는데 그래도 어떡하노?
살려줘. 와.
형님 완전 이렇게 작살입니다.
저 올라가가, 저
진짜?
그러니까.
앞에 내려가야 돼요. 좀 땡겨요. 밑에서 좀 실어갖고 올라가야 돼요. 청년부터가 절로. 네, 그렇죠, 그래요, 그래요.
어,
굴러! 굴러! 안 굴러, 안 굴러, 안 굴러. 그럴 데 없어, 그럴 데 없어. 그렇지, 그렇지. 됐다, 됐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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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딱 걸어야 돼요. 그래.
한다 야 이 차는.
올라갔다니까, 지하에 갔다니까. 오케이, 오케이, 됐어.
오!
저기서 대각선으로 좀 더 올라가가. 된다니까, 올라갔다니까, 우리. 만명하고 그때 올라갔어요, 우리.
걔가 이거 혼자 소용이 있지.
에이, 아니.
어, 잠시만.
올라갔다니까. TR하고 STS하고 같이 올라갔다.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 좀 속도 낮추고. 아니, 너무, 아니, 너무 왜 땡겨.
너무 땡기지 마.
오. 오.
5m 안 돼.
좋아, 좋아. 그렇지, 그렇죠. 아니, 아니, 저 바로 올라가야지.
이야. 올라갔는데.
글로 빠지지 말고.
아, 바로.
예. 바로 올라간다니까.
아, 빠지지 말고.
예, 형 거는 바로 올라가. 좋아, 좋아. 됐다. 됐어, 됐어.
된다.
올라간다니까.
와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.
어.
좋다.
어.
좋다. 아, 앞에가 너무.
어.
그렇지, 그렇지. 절로. 바로, 바로.
어!
아니, 절로.
야야.
절로.
아!
좋아.
저거.
밑에 형준아 막. 아이씨.
DC 달고 이러면 괜찮은가? 상관없나?
아니, 상관없죠. 그 두 가지 현상이에요. 볼트가 1등하게 안 들어가서 그럴 수도 있고,
어.
서브 다 됐네 이거.
딴 데 들어갈 실력이 모자라서 그런 거예요. 근데.
고무줄 하자, 고무줄.
멍멍이 어디가?
자, 정속으로.
아, 방금 이렇게.
야, 이거 아닙니까?
와, 됐다.
이거 아닙니까? 올라갔다. 아. 그렇죠! 아. <laughs> 어!
아, 멈추는 게 아니었는데.
자, 어! 오!
아, 아깝다.
너, 어!
오, 진짜 타격이 있다.
딱 그 중요한 순간에 맞춰주네.
어우.
잠깐만요, 일로.
갑시다.
파란색인데.
속도 내가.
아니, 뭐, 속도 내도 안 내도 뭐, 어이, 어휴.
어허.
자, 저 언덕에서 스톱. 간다. 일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, 일로.
휠체 자살하는 거 보입니까? 영상 찍었습니까, 사장님?
예.
아, 기다렸어요. 내 따라오지. <laughs>
아, 저는? 간다, 간다. 이렇게 빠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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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범퍼가 이제 각설이나.
야, 어딥니까? 애디가 뺐을 수 있겠네.
애들이 막
걸렸다.
뒤가 뭐요? 왜요? 낭떠러지예요?
그럼 능선 타자. 능선 타보자. 그렇지, 그렇지.
아, 뒤로 가자.
낭떨어지 앞에.
아니, 괜찮아.
오! 오!
오, 야, 위험하다, 이제.
<laughs>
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다.
위험하네. 뒤에 못 보고 있었네.
위험하다, 이거 없다, 이거.
여기까지.
뒤를 못 보고 있었네.
아, 정신 났어. 오.
뒤로 만들어, 그냥. 뒤로 만들란 말이야. 살려줘!
그렇지.
살려줘! 너무 때려! 앞바퀴! 아.
밟고 가야 되겠네.
난 바퀴가 너무 커.
나를 밟고 가겠다. 오!
예.
이야! 여기도 했습니까, 지금?
오호.
<laughs> 멋있어요.
에이, 야, 빵꾸 왜 이렇게 합니까, 이거?
<laughs> 이거 뭐, 이거.
얼굴 때리지 말아요.
내가 안 좋다 했지, 원주가. 내가 써본 결과 안 좋다고. 때려야 된다고. 한번 봐.